안녕하세요. 해선개미입니다. 8월 22일 저녁 해외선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9시 30분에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 예정되어 있고 10시 45분에는 8월 제조업 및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 발표 예정되어 있고 11시엔 기존주택 판매 건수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표들은 다 침체 위험이 높느냐 낮느냐를 판단하는 지표들이 되겠고, 이에 따라서 주식, 채권, 금, 유로, 원유 등의 가격이 변동이 클 것으로 봅니다. 크게는 원유와 주식을 한 묶음으로 묶고 채권, 금, 유로, 엔을 하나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지표들의 결과가 침체 위험도를 높게 시사하는 지표들이 나온다면 채권, 금, 유로, 엔은 상승할 것이고 원유랑 주식은 하락할 것입니다. 반대로 이런 지표들이 강하게 나온다면, 경기가 강하다는 증거가 된다면 원유와 주식은 오를 것이고 채권, 금, 유로, 엔은 크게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도로 일단 묶어놨고요. 물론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놓은 거지 세부적으로는 조금씩 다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에 대해 hedging을 한다면 이런 구도로 나눠서 hedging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원래 채권 그리고 유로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지금 그에 대한 hedging을 하기 위해서 콜옵션과 원유를 좀 사뒀거든요. 엔은 아까 팔았습니다. 이제 지금 주식이 갑자기 올라가는 상승세가 아무래도 오늘 추가 상승을 예고한 듯한 모습이 보여서 그렇게 hedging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스닥부터 큰 흐름 보시면 나스닥 100 인덱스 주봉으로 보시면 대파동 1파동이 2002년에 시작되어서 현재 대파동 4파동까지 마치고 대파동 5파동 구간을 2022년 10월부터 진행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현재 중파동 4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4파동 구간은 최근에 고점을 이은 저항선을 돌파해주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지만 오늘 내일 중에 급락이 나오면서 이 저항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하방으로 떨어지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1, 2주 이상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 나스닥 선물로 보시면 7월 11일 고점 찍고 WXY8호 하락이 나왔죠. 그 다음에 현재 상승이 진행되고 있는데 상승 1파는 선도 쐐기형으로 진행이 되었고 이후 하락 2파가 나온 뒤에 3파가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3파는 지금 1, 2, 3, 4, 5로 끝난 것일 수도 있지만 다른 카운팅으로 해보자면 3파동 자체가 1, 2, 3, 4, 5로 이렇게 3파동이 나왔고 지금 1, 2, 3, 4, 5로 한 파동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파동 더 상승이 남은 것이라면 오늘 지표가 경기가 강하다는 지표로 나오면서 주식 상승, 원유도 상승, 그리고 채권과 금, 유로 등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침체를 시사하는 지표가 나온다면 크게 오르는 척 하다가 급격하게 하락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어려운 구간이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오늘 같은 구간 무포지션으로 있는 것도 좋지만 만약에 포지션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이 양쪽 포지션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서 hedging을 해서 하락하면 추매하고 상승하면 파는 그런 형태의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S&P도 마찬가지죠. S&P도 7월 중순부터 하락을 시작해서 WXY 파동으로 하락 파동이 끝났고 S&P 또한 선도 세기형으로 1파동 이후 하락 2파동을 진행한 후에 현재 아직 파동이 남았다고 가정한다면 1, 2, 3, 4, 5로 한 파동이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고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는 척 하다가 급락이 시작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상승하더라도 상승하면은 서서히 익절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상승을 한 차례 크게 해준 다음에는 숏 포지션 들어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30년물 채권 선물 보겠습니다. 30년물 채권 선물은 2023년 10월 말부터 대파동 1파동을 시작해서 12월 말부터는 대파동 2파동이 시작되었고 올해 4월 말까지 진행된 후에 현재 3파동 국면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3의 3파동이 7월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고요. 3의 3파동은 다시 한번 1, 2, 3, 4 이후 소파동 5파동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크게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 재차 하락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런 하락 추세라면 지표 발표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하락 나온다면 이 채널 상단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골드 보겠습니다. 골드는 2023년 10월부터 대파동 3회 3회 3파동 구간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현재는 이 3회 3회 3파동에 부분파동 5파동을 진행하고 있고 이 5파동은 다시 한번 1, 2파 진행한 후에 3파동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3파동은 1, 2, 3, 4, 5로 진행되는 것일 수도 있고 1, 2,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로 1, 2, 3, 4, 5로 다시 한번 3파동 연장된 형태로 길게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보수적인 카운팅으로 봤을 때는 이 3파동이 1, 2, 3, 4, 5로 진행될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래서 금 같은 경우도 오늘 추가적인 하락은 나올 수 있고요. 하지만 금도 그렇고 채권도 그렇고 오늘 내일 하락이 나오더라도 재차 하단 확인하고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너무 많은 포지션을 들고 있는 것은 위험하고요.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현금을 들고 있다가 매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도 최대 조정 리스크를 상정한다면 이전 뚫어주었던 저항선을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 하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2500대까지 내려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매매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원유 보겠습니다. 원유는 2022년 3월부터 하락 파동을 시작하였고요. ABC로 크게 W파 만든 후 반등 X파 만들었고 이후 삼각수렴 구간에 있습니다. 삼각수렴은 5개 파동으로 될 수도 있고 7개 파동으로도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7개 파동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현재 다시 한번 삼각수렴 하단에 맞았고 오늘 오전에 제가 좋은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오늘 지표가 침체를 시사하는 지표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원유 차트입니다. 그동안 급락이 나오면서 그동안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굉장히 강조되면서 원유도 급락이 나왔거든요. 전일의 경우는 원유 재고가 별로 없는 것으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하락이 크게 나왔어요. 다 침체에 대한 위험도를 높게 책정해서 하락이 이루어진 건데 지금 충분히 침체에 대한 위험도를 미리 선반영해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있고, 오늘 수치 자체가 예상치보다 좋게 나온다면 침체 리스크에 대한 우려가 사라지면서 원유 급등 나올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채권이나 유로 같은 거는 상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원유 매수 타점 말씀드리면서 한편으로는 원유가 오른다면 반대로 채권과 유로, 금 등에는 좋지 못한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것입니다. 유로 보겠습니다. 유로는 2022년 10월부터 대파동 1파동을 시작한 것으로 보고 있고, 대파동 2파동은 23년 7월부터 올해 4월까지 진행된 후에 현재는 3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3의 1, 3의 2파동을 마친 후에 현재 3의 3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는데요. 3의 3파동은 다시 한번 1, 2 파동을 마친 후 현재 3의 3의 3파동 구간입니다. 이 3의 3의 3파동은 다시 한번 1, 2, 3, 4, 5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이고 있고요. 현재는 그 중에서도 이 소파동 3파동이 진행되고 있는데, 최근에 이 3의 3파동 구간도 1, 2, 3으로 크게 상승이 났기 때문에 하락이 크게 나올 가능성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하락이 나온다면 추세선 상단까지 지지 확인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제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유로도 한 번 더 하락이 나타났을 때 살 수 있는 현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하락 주지 않고 이 소파동, 3파동이 쭉 연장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다 가능성인데 이제 크게 두 갈래 길이 있는 거죠. 그 두 갈래 길에서 두 갈래 길이 각각 대비를 하려면은 지금 어떤 채권이나 유로에 몰빵을 한다든지 주식 원유에 몰빵을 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고, 비중을 조절해서 분산 투자를 한 상태에서 오른 거는 익절하시고 내려간 건 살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N 차트 보겠습니다. N은 지속적으로 우하향해온 종목인데요. 그러다가 올해 7월을 기점으로 상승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상승 파동으로 보면 1파동이 8월 초까지 진행된 후 2파동 진행되었고 다시 3파동이 시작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1파동 진행 후에 ABC로 빠질 가능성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오늘 경제가 좋다, 달러의 강세가 예측이 되면 엔화는 크게 하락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엔화 사뒀던 거 익절 진행하였습니다. 물론 엔화도 쭉 연장해서 이전 고점을 넘는 상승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각자 오늘 지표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 생각하기에 따라서 투자를 하시는 것이고요. 저는 일단은 어느 정도 저점 대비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엔이나 유로, 채권, 금 모두 그렇습니다. 반면 이 저점에 있는 원유를 매수하면 이 기준점도 명확하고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는 매매가 되겠죠. 손절가 정도만 적당히 이전 저점이라던가 설정해 놓으시면 크게 손해볼 일은 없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모든 종목들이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오늘 지표로 인해서 어떤 것이 오르고 어떤 것이 내릴지 판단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분산 투자해서 들고 계시다면 오늘 지표로 인해 크게 오른 것은 익절을 하시고 크게 떨어진 것은 매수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비중 조절을 하시면은 결국에는 수익만 추가적으로 쌓아갈 수 있는 매매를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